표정만 봐도 알 수 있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꽤 의기양양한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화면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Our objective was the destruction of Iran's nuclear enrichment capacity and a stop to the nuclear threat posed by the world's #1 state sponsor of terror. Iran, the bully of the Middle East, must now make peace. If they do not, future attacks will be far greater and a lot easier. I decided a long time ago that I would not let this happen. It will not continue.
지난번에 그러니까 이제 벙커버스터 타격 때 백악관에서 언급했던 트럼프 대통령 목소리를 들어봤다면요. 신범철 박사님, 새벽에 지금은 휴전 상태니까 위반하지 말라. 미국 대통령이 말한다. 일단 경고장도 날렸고 지금 전반적인 분위기가 여전히 단언할 수 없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의 치적은 맞는 겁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확전이 안 되고 정말로 종전으로 이렇게 가게 된다면은 트럼프 대통령의 업적이라고, 이거 국내 정치적, 국제 정치적 양 측면에서 모두 커다란 업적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국제 정치적인 차원에서는요, 이란 핵 문제는요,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에요.
예.
지난 수십 년간의 문제였는데 그것을 갖다가 군사적인 힘을 사용하면서도 최소한의 개입으로 끝내는 미국의 모습, 그런 힘을 통한 평화의 모습을 정말로 실현했다는 측면에서 의미가 크다고 보고요.
예.
미국 국내 정치적으로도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층인 마가 그룹, Make America Great Again 그 그룹은 사실 고립주의적인 성향을 갖고 있어서 이런 참전을 반대하고 있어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한적으로 개입을 하면서 확전까지 막았다는 것으로 인해서 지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
따라서 지금 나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한 위세를 보일 것으로 보이고 나토 국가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말에 더 경청하게 되는 그런 순간을 목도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은 뭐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과 캐릭터상 내가 이 전쟁을 막았다라고 이제 많은 얘기를 할 텐데 이런 건 있을 거예요. 3단계 종전안, 이란의 12시간 휴전, 이스라엘의 12시간 휴전 이후에 이제 최종적인 휴전. 근데 이제 알려지기로는 이것 또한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이 다 했다고 하지만 뒤에는 이제 이스라엘의 네타냐후, 이 잔뼈가 굵고 외교전을 밝은 네타냐후의 어쨌든 전략에 트럼프 대통령도 이게 동조하면서 다 결국은 진정한 승자는 이스라엘이라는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결과적으로 보면 이란의 핵 능력을 무력화시켰다는 점에서는 네타냐후의 승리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예.
이 정전 자체는 네타냐후도 그렇게 탐탁하게 생각한 것 같진 않아요.
아하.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을 한 거고 네타냐후가 어쩔 수 없이 수용한 것으로 보이고요.
예.
오히려 기여를 했다면 카타르가 중재자 역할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카타르 국왕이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를 받고 이란과의 협상에서 나름대로 역할을 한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주도권 자체는 트럼프 대통령이 가져갔고 카타르라든가 또 뭐 물론 이스라엘과 이란 모두 자신들의 필요에 의해서 휴전안에 합의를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1등 공신, 2등 공신은 카타르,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카타르가 근데 이제 사실 카타르에 있는 미군 기지가 이란으로부터 타격이 됐는데 최근에 뭐 카타르가 저 트럼프 대통령에게 무슨 초호화 전용기를 선물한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이 두 나라의 관계가 뭐길래 중재까지 할 수 있는 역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동을 담당하는 미국의 중부사령부가 카타르에 있어요.
예.
그만큼 군사적으로 밀접하고요. 카타르는 수니파 국가이긴 한데 나름대로 조금 개방적이어서 이란과의 관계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점을 잘 활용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메시지를 카타르 국왕에게 전달했고 카타르가 나름대로의 역할을 하면서 휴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휴전이 완결됐다고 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큰 흐름이 잡혔다는 점에서는 저 지금 화면에 있는 두 분이 나름대로 역할을 했다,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근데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화면도 같이 만나보겠지만 그 이란의 포르도 핵시설, 이란의 핵심 시설의 환풍기 부분에, 환기구 부분에 이제 구멍 6개가 뻥뻥뻥뻥 뚫려서 벙커버스터가 한 200m 가까이 쭉 가지 않았냐라는 얘기를 했는데 알려지기로는 이란의 주장은 오래전으로 우리는 다 피해왔기 때문에 거기에 벙커버스터를 쏘든 무슨 뭐 전략폭격기가 왔든 전혀 문제가 없고 그냥 미국은 그냥 속풀이 정도만 한 거다라는 취지의 얘기를 이란이 하고 있거든요.
그건 이란의 주장이고요. 여기서 정확하게 아셔야 될 부분이 농축 우라늄은 저농축 우라늄이 있고 고농축 우라늄이 있고 무기급 우라늄이 있어요. 핵무기급. 그런데 지금 이란이 갖고 있는 건 고농축 우라늄인 거죠. 한 60% 농축된 것.
예.
그런데 미국이 하는 이야기는 관련 시설을 파괴했기 때문에 이란이 무기급 농축 우라늄을 가질 일은 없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 고농축 우라늄을 파괴했다는 얘기는 미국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빼돌렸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고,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란이 다시 핵무기를 만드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이번 휴전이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이란과 다시 핵 합의를 해서 핵무기를 개발하지 않는 쪽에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란 핵 문제가 어느 정도 가닥은 잡혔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란은 사실은 뭐 반격도 못할 정도로 미사일 재고도 바닥났다고 했는데 묘연하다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타격은 입혔다. 이게 대체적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거고요, 이란에게.
네, 그렇습니다.
예.
미국도 초기 평가는 했어요. 초기 평가에서 효과적인 군사작전이 있었다 하고 최종평가 DCA라고 하거든요. Damage Assessment를 하는 건데 그거는 미국이 다시 발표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까지 나온 보도를 보면 이란의 그 원심 분리기, 그러니까 무기급 농축 우라늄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설은 어느 정도 효과적으로 제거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아직도 이 롤러코스터의 오르막 내리막이 진행 중일 수 있으니까 앞서 속보로 만나봤다시피 휴전은 명확히 되지 않았다라는 것도 충분히 염두에 둬야 되는데 여기 보면 미드나잇 해머라고 해서 지금 대략적으로 벙커버스터 14발, B2 폭격기, 정밀유도탄 이게 거의 쓴 돈이 23조 원 정도 된다고 하는데 아무리 치적 성과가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뭐 이 정도로 쓸 수 있는 규모가 되는 겁니까, 미군은?
저 통계는 제가 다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은요, 자산이 동원된 건 23조 이상이지만 미국이 사용한 것, 그러니까 벙커버스터나 정밀유도탄의 가격이 23조는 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23조가 동원됐다고 보는 것이 정확할 것이고요.
예.
비용은 사실은 B2 폭격기는요, 시간당 훈련을 하더라도 1억 이상이 든대요. 하늘을 날아가는데도 그만큼 고비용인 것은 사실인데요.
아하. 예.
23조 이상이 동원됐고 아마 수천억 이상, 조에 가까운 돈이 사용됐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얘기인즉슨 이제 여기에 이제 병력과 미군이 있는 카타르의 미군 기지까지 타격된 것까지 합치면 물론 뭐 정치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의 꽤 큰 치적과 성과라고 볼 수 있어도 미군도 여러 손익계산서를 좀 따져보긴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미국이 그 군사작전을 하면요, 어마어마한 돈을 사용해요. 왜냐하면은 고성능 첨단 무기 체계는 그만큼 비용이 수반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상당히 미국도 전쟁에 쉽게 개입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지상군이 갈 수 없는 것도요, 지상군이 들어가면요, 23조가 아니라 2,000조, 3,000조가 소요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도 확전을 이렇게 쉽게 하지 못하는 거죠.
저희가 2위와 1위, 최근에 뉴스탑10의 상위권 주제를 쭉 한번, 그리고 중동에 전운이 감돌고 있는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전쟁 수준의 교전 얘기를 해봤었는데 잠시만 속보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완벽히 휴전이 된 게 아니라 이스라엘 국방장관 얘기는 휴전을 이란이 위반했다라고 주장했고 반면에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군의 보복 공격을 명령을 내렸다. 뭐 이란은 우리가 휴전을 깨지 않았다는 그 부인한 얘기도 있으니까요. 이 속보는 저희가 이어지는 뉴스A에서 한번 이 얘기까지 구체적으로 짚어볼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